직장인의
직장인이
직장인을 위한
직장인 전문 공간방송 직장인의
직장인의
직장인의 난!
난.
자, 그렇습니다. 직장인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한 주 만에 이렇게 모였고요.
야, 네네네.
아, 일단은 말이죠.
네.
우리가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렇죠.
맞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본 개편.
네네. 아, 본개편.
방송사들은 본 개편 하지 않습니까? 우리 본 개편 합니다, 이제.
맞아요, 맞아요.
뭐 시그널도 넣어보고 이러고 있는데 이게 저도 편집자인 제가 봐도 어떻게 나올지 도저히 그림이 안 그려졌어. <laughs> 사실 이렇다하게 말씀 못 드리겠네요.
<laughs>
저희는, 맞아요.
편집하다 구리면 다 잘릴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늘 파일럿 방송을 매주 파일럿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죠.
지금 4년째, 5년째 파일럿 하고 있는.
그게, 그죠.
<laughs>
<laughs>
이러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방송사들도 하지 못한 거 우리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오늘은 면접을 가지고
네.
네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선지 표범 제목이 뭡니까?
네. 자, 사적인 질문 8시간 대기, 여정한 채용 갑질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나온 사적인 질문 8시간 대기 여전한 채용갑질이라는 기사 한번 읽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죠.
네.
네. 참고 또 참았어요. 모욕적인 질문이라도. 저는 구직자니까요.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20대 구직자 이수민 씨, 비누 씨 아니냐고요? 이수민 씨는 지난해 한 스타트업 기업에 지원해서 면접 통보를 받았다. 회사 홈페이지에 걸린 매력적인 홍보 문구에 끌려 망설임 없이 지원했으나 기대감은 면접 당일 어그러졌다. 단순히 압박 면접 수준이 아니었다. 면접관은
아, 그 성격이 왜 그래요? 아, 좀 빨리 좀 끝내요, 말. 아, 진짜 되게 있긴 해.
이러고 말하는 등 고압적이거나 비꼬는 듯한 질문을 잇따라 던졌다. 이 씨는 연합뉴스 취재에서
면접 당시 받았던 모욕은 지금까지도 상처로 남아있어요. 그런데 구직자는 채용시장에서 을이잖아요. 그래서 회사에 아무 말도 못하고 왔습니다.
라고 털어놨다. 면접 시 구직자의 외모를 비하하거나 업무와 무관한 사생활에 대한 질문을 하면 안 된다는 국가인권위원회의 판단이 나온 지 7년이 지났고 채용 과정에서 구직자의 인격을 존중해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도 어느 정도 확산이 됐다. 하지만 채용 현장에서 갑질 면접으로 인한 피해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결혼 언제 할 거예요? 혹시 애인 있어요? 커피는 잘 타요?
라는 등 사적인 질문을 던지거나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했던 면접관 때문이다. 그는 이렇게 그때 당시의 심정을 얘기했다.
면접 당시에 정말 불쾌한 내색을 안 드러내려고 했는데 혹시나 모를 블랙리스트 구직자로 올까봐 그냥 닥치고 가만히 있었어요.
구직자 3명 중 2명은 이 씨와 비슷한 일을 겪는다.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와 청년희망재단이 2016년 채용 면접 경험이 있는 19세에서 29세 청년, 30대 한 사람으로서 청년에 30대가 포함이 안 된다는 게 굉장히 유감을 표명합니다.
이제 아닙니다. <laughs> 이제 아니야.
당연하죠.
작년층으로 가고 있는, 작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작년이구나.
중장년이야, 중장년.
좋습니다.
네.
29세까지의 청년 1,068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청년 면접 실태 조사에 따르면 64.8%가 면접 과정에서 불쾌한 경험을 했다고 밝혔다. 면접장에서 겪은 불쾌한 경험으로는 적절하지 않은 질문이 26%로 가장 많았고 면접관 태도 불량, 면접 시간 문제 등이 뒤를 이었다. 면접관 등 채용 관계자들은 구직자의 불만은 일정 부분 공감하면서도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다는 입장이다. 과거 인천의 한 중소기업에서 인사 담당자로 일한 경험이 있는 한모 씨는
많은 지원자를 한꺼번에 관리하다 보니까 세심하게 신경 쓰기 힘들어요. 뭐 그래도 면접 당일 잠적하거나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하는 구직자고 많다고요. 말이 되냐 이 개새끼야 이게? 아, 비용신 같은 새끼 진짜.
라고 말했다. 실제로 지난해 한 구직 사이트가 면접 경험이 있는 취업준비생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4명 중 1명 이상은 사전 연락 없이 면접에 불참한 경험이 있다라고 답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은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이 지난 2017년 발의됐지만 아직 국회에 계류 중이다.
아, 얘기했는데 한모 씨 개새끼 이거.
네.
어? 많은 지원자를 한꺼번에 관리하다 보니까 세심하게 신경 쓰기 힘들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저는 왜냐면은 많은 지원자를 한 번에 관리하려고 하는 게 지 일이고 원래
어떤 면에서 말이 안 됩니까?
음, 음.
지가 해야 할 일이에요. 인사 담당자라면은 나보다 한 살 정도밖에 안 많은 새끼는 꼭 개꼰대 소리 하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한꺼번에 관리하면 네가 어떻게든 구해서 채용 시스템을 바꾸던지 네 직무유기라는 거죠.
맞아요.
이 한모 씨는. 이런 건 핑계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면접관도 그렇고 취직 구인하는 입장도 그렇고 취직을 원하는 입장도 그렇고 어쨌든 서로 간에 상호 간에 신뢰고 서로 간에 뭐 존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을 모집하는 회사들도 면접 오는 사람들한테는 존중을 해줘야 될 거고
맞아요.
음,
면접을 가는 사람들도 본인의 면접 입장에 있어서의 어떤 일정 부분의 뭐 소임과 책임을 다하면서 가야지
음.
음, 음.
그게 똑같이 그 발전하는 건데 그런 부분에
그리고 그것도 중요해요. 면접 그 프로세스에서 안내를 어떻게 하는지.
음.
그럼
합격이나 뭐 불합격 그런데 걔는 통보 안 하잖아.
맞아요.
그래서 나 화났어.
<laughs>
<laughs> 불합격
저는 다,
불합격 통보 안 하나요?
얘기 안 해요. 얘기 안 하는 데도 많아요.
예, 예, 저는
네. 비누는 좀 들었던 어떤 적절하지 않은 질문이나 뭐 본인이 경험했던 것도 좋고 아니면은 뭐 주위에서 들어봤던 거 뭐 어떤 케이스들이 있을까요?
아, 근데 저는 처음에 들어갔던 대한항공 들어갈 때는 대기업이었기 때문에 이런 건 사실 별로 많이 없었어요.
큰일 나지. 그런 거 잘못했다가.
네, 이런 질문은 하지 않았었는데 제가 어쨌든
면접, 대한항공은 면접 보면 다 Say I'm sorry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니 I'm sorry 한 번씩 해보라고 면접자들한테. Say I'm sorry!
아니야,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우리는 이렇게 막 엎드려서 무릎을 얼마나 잘 꿇을 수 있나 이런 걸 볼지 몰라도 그런 건 하지 않죠.
아, 네네네.
소리 지르다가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뭐 이런 것들.
응, 응. 아, 그리고 저 이런 거 있었어요.
맞아.
최근에 저한테 강의 맡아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왔는데 남자분이었어요.
네. 음.
대규모 막 이런 데서 연수를 이렇게 몇 박 며칠로 자면서 하는 거에 투입되는 강사였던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한테 뭐 2박 3일인데 가능하세요? 3박 4일인데 가능하세요?
음.
이렇게 그냥 저스트 그 질문만 딱 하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아, 혹시 결혼하셨어요?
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내가 네, 결혼했는데요. 이랬더니 아, 저희가 뭐 3박 4일 동안 이렇게 숙박하면서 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음,
뭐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런 저는.
그래?
음,
나는 근데 그 문맥이 괜찮다고 봤는데?
아닌데? 난 별론데? 결혼 유무가 왜 중요해?
아니에요, 별로. 결혼 유무가 왜 중요해요?
아니, 뭐, 그러니까,
그걸 알고 가는 건데.
아니, 그 질문을 하는 건, 그러니까 숙박이 가능하세요?
아, 그걸 여자한테만 물어본 거야?
네.
아, 그거는, 구나.
숙박이 가능하신가요? 저희 2박 3일 동안 숙박하는 강의인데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으면은, 아, 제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그건 내가 판단할 여부야.
어,
근데, 아, 여자 강사한테 결혼하셨어요? 아, 그럼 그건 좀 힘드시겠네요. 라는 뉘앙스로 얘기하는 건 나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말 한 사람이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였어?
아, 근데 남녀를 떠나서 되게 그런 옳지 않죠.
그런 질문 하는 건 여자, 남자에 나눠서 어쨌든 그 질문을 하는 건데, 옳지 않죠.
어.
아니, 뭐,
아, 여자가 그 말 했으면 더 걔는 문제 의식이 있다.
응, 응. 근데 어쨌든 뭐 성별을 떠나서 저는
없다. 문제 의식이 없다.
음.
그런 질문을 하는 거
그런 자체가
그치.
자체가, 예, 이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어.
음.
그러면은 결혼했냐라는 질문도 하면 안 되는 겁니까? 면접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하죠.
결혼했냐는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할 이유가 없지.
일하는 곳에서는 예, 절대.
이러는데 이거는 왜 중요하지 않지.
음.
아니, 뭐, 개인적으로 물어볼 수 있잖아요. 궁금할 수 있잖아.
그거는 이제 면접 끝나고 나 채용된 다음에.
그거는,
네. 그리고 뭐 그런 거 하면서 아니 그냥 그 뭐 개인의 진짜 뭐 개인적인 사적인 관심 이게 아니라
그 후에,
어, 맞아, 맞아.
그냥 진짜 저스트 그 유무가 궁금하다면 그건 그냥 나중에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난 뒤에 그 뭐 일하는
어, 어, 맞아.
음,
그 관계를 맺고 난 뒤에 그리고 혹시 뭐 강사님 결혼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정도지 어떤 그런 프로세스 안에서 아 근데 혹시 결혼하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물어본 것 자체가
아니면은 맞아.
그래.
아니면 면접 과정에서 우리의 뭐 일하는 패턴은 이래가지고 난 결혼을 했는데 약간 이런 애로점이 있는데 혹시 결혼을 하셨는지 그런 애로점을 잘 극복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건 아닌데 내뜸 결혼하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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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남자친구 있어요.
했다 이 새끼야.
그냥 결혼해서 그건 안 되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laughs> 어, 맞아. 약간 이런 뉘앙스에 무조건 무조건 이런 뉘앙스예요.
라고 묻는 거?
그렇군요.
기분 나쁘.
그러니까 이게 면접관들의 스킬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
그러니까 면접이 보통 면접관들이 들어가면은 면접자들 엄청 얼어 있잖아.
스킬 중에.
긴장하죠.
긴장하죠.
100이면 100 긴장해 있어요.
음, 음.
저 같은 프로들도 저같이 말로 벌어먹고 이런 사람들도 긴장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니, 근데 말로 벌어먹고 살 수 있어요? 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섭외 들어오면 섭외가 줄줄이 들어오면서 벌어먹고 살겠지.
<laughs> 말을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팩트를 지금 제대로 못 짚고 있네요.
네네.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긴장되는 자리에서 면접관들이 보통 사적인 질문을 하는 게 어떠한 타이밍이냐면 긴장을 풀어주겠다는 포인트로 그런
네.
음,
얘기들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센스 있게 풀어줘야 된다는 거지.
음,
사는 곳이 여긴데 저도 뭐 10년 전에 여기 살았었는데 막 이런 식으로의 유대감 정도를 형성해주면은
그런 거.
음.
면접자들도 피식 웃으면서 또 긴장이 풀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스킬이 중요하다.
음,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돌아왔습니다.
음. 네.
괜찮았어요?
네, 네, 좋았어요.
음.
그래요. 아리아는 적절치 않은 질문 좀 들었거나 봤던 것 중에 어떤 게 있습니까?
오, 그냥 뭐지? 그냥 비누님이랑 비슷하게 결혼 언제 할 거야? 언제 할 거예요? 이런 거.
음. 음.
이런 거 물어보고.
B2B가 왜 좋아요? 이런 질문은 어떨까요?
그 BTOB 날 좋아하는, BTOB를 좋아하는 게 보이나요? 그건 안 보여서 뭘 그런 질문 못 할걸요?
오케이.
아, 근데 이런 건 저는 그러니까 면접을 이렇게 많이 보지도 않았고, 저는 한 번만 one shot one kill로 다 들어갔으니까 회사를 뭐 대단한 역량의 소유자여서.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요? 들어봤던 것 중에. 아이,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쉽지 않았는데 이거는 있어요. 제가 면접을 많이 보지 않게 봐도 그 회사의 딱 그 면접관을 보면은 아, 이 회사 분위기가 이렇구나.
뭐 어떤 거?
나는 어쨌든 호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쨌든 호니까 보러 갔겠지.
아, 불호는 아니야.
불은 아니까 보러 갔겠지. 불호면 안 가죠.
네네네.
네. 이 사람들은 내가 혼지 아닌지 모르잖아.
음,
나는 이 회사 스펙을 이 하나 보고 왔는데 이 사람은 나랑 같은 자리에 여러 스펙을 보고 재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매수하면은 아, 내가 너무 스펙이 구린가부터 시작해서 내가 무슨 말을 잘못했나 부터 시작해서
음, 음. 어,
눈을 왜 그렇게 뜨세요?
어, 어.
전에 사람 무슨 말을 했길래 왜
맞아, 맞아.
네네.
저러나 내가 뭐 잘못 입었나 이거부터 그런 게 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지.
예, 그런 거 있어요.
피곤한 눈빛?
어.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아.
막 근데 저는 미치겠다 힘들어서 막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아니면 내 무슨 말, 어, 어, 없구나.
듣기에, 아, 나한테 뭔가 관심이 없구나.
음.
어,
내가 별로 매력적이지 못한가 보다, 이들에게.
날 왜 불렸니? 어,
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어,
음,
있어요.
뭐요?
구직자들은 나는 이 면접을 위해서 몇백 시간을 투자했는데 니들은 고작 몇 분에 나를 판단하냐.
음,
그렇지.
할게요.
음, 음.
자, 비누부터 가볼까요?
일단 제가 요즘 면접 스피치를 가르치고 있잖아요.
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면접, 취업 이거 하나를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노력한다는 거를 그냥 뜬구름 잡듯이 보고 아는 게 아니라 나는 진짜 매일매일 보고 있잖아, 그
음,
그지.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노력한 게 너무 많은데 너무 그 짧은 시간에 이 사람들을 평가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거기서 빛나 보이게끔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 사람이 빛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보려고 하는 의지조차 없을 때, 이 사람들이 내가 떨어졌다 뭐 이런 거에 사실보다 그 사람이 나에게 아예 관심조차 없었다 뭐
음, 맞아, 맞아.
네네.
이런 그런 느낌을 받아서 왔을 때, 그런 박탈, 상실 막 이런 게 있으면 약간 뭐 약간 자기 그 마인드 자체에 약간 상처를 입으면 다음
그럼 박탈감.
맞아, 마상.
면접을 준비하는 데도 되게 약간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 그렇지.
맞아.
아, 표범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계속 구직을 이제 시도하시는 우리 구직자, 예비 이제 직장인들 여러분들께 정말 계속 응원을 보내고요. 이렇게 면접 에티켓을 지키지 않는 곳에 가서 기분 나쁘셨다면은 그 회사는 들어가서 당신은 고생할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과감하게
그럼요.
거르는 거죠.
아쉽지만 그런 회사는 안 떨어져도 아, 저런 회사는 안 들어가는 게 내 신체 건강, 정신 건강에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그 회사를 평가한다, 면접을 통해서.
맞아요.
음.
그러한 조금 더 자신감 있는 태도로 면접에 임하시면은 그래도 떨어져도 덜 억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좋습니다.
네.
아리아는요?
저도 회사도 뭐 그 직무에 좋은 딱 맞는 사람으로서 내가 아니겠지만 나도 회사가 그러니까 내가 지원하려는 회사지만 나한테 딱 맞는 조각은 아니다. 서로 그걸 잘 알고 약간 존중하는 태도로 좀 부족하더라도 회사 너도 부족하다.
맞아.
그걸 알아둬라.
맞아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음.
면접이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안 고쳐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좀 어렵죠.
맞아요.
이거는 저는 평생 30년 후에도 이럴 거고 50년 후에도 저는 이럴 거라고 지금 감히 단언할 수 있다.
음,
슬프다. 너무.
이거를 이거
암울하네요.
맞아.
뻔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맞아요.
중요한 건 취업난이다 뭐다 말이 많고 면접에서 상처받는 이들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힘내시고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부족해서 면접을 통과 못한 게 아니다.
음,
안 맞았을 뿐이다. 그
맞아요.
맞아요.
포지션과 그렇게 생각하셔라.
인연이 아니었다.
그게 편할 것 같고,
맞아.
네.
지난 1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네.
후,
네, 여러분들. 이제 겨우 월요일이에요. 그렇지만 시작이 반이다.
네네.
오늘 시작했기 때문에 이번 주도 또 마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퇴근하세요.
안녕.
퇴근하라고.